자, 여러분은 박수 치면서 리듬을 타주세요. 자, 허리 쭉 펴시고 입가에 미소. 자, 금잔디 씨의 노래입니다. 시치미. 제가 먼저 한번 불러드릴게요. 시들으면 그만인 것을 피는 꽃도 지고 마는데 바람에 등 떠밀려 가는 인생아 한줌도 안 되는구나. 심한 저 세월에 눈치도 없이 시치미 떼고 가는데 한번 왔다 갈 길인 걸 못하러 왔소. 뜨내기 손님이더냐 야속하다 원망을 말자. 세상사 별건 없더라. 헤이, 자, 긍전. 준비, 셋, 넷. 시들으면 그만인 것을 피는 꽃도 지고 마는데 바람에 등 떠밀려 가는 인생아 한줌도 안 되는구나. 심한 저 세월에 눈치도 없이 시치미 떼고 가는데 한 번 왔다 갈 길인 걸 못하러 왔소. 뜨내기 손님이더냐 야속하다 원망을 말자. 세상사 별거 없더라.
약속하다 원망을 말자. 사는 게 별거 없더라. 잘 불렀습니다. 박수! 여러분, 오늘 말이 필요 없어. 그냥 금잔디 하면 끝났어. 네. 자, 금잔디 씨 소개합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뭐 세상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금잔디입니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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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이야, 그래도 이렇게 사적으로 이야기할 때는 되게 터프하더니 그냥 벌써 큐 들어가니까 어, 그님이 오셨군요.
네. 네.
네.
어, 그래요?
어, 네.
어머 어머, 사적으로도 이렇게 좀 약간 공주티 나지 않았었어요? 어머, 죄송합니다.
어머나 어머나.
예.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박미현의 청춘 어게인을 많이들 사랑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어, 오늘 잔디잔디 금잔디가 너무 선생님께서 제 노래를 열심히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바람에 감사의 뜻을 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달려왔거든요. 오늘 저와 함께 재미난 시간 보내시고 새해 복도 많이 받으시고요. 어, 계속해서 끝없는 사랑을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와, 박수. 이야, 아니 옆에 있는 여자인 저도 그냥 빨려들게 생겼어요.
<laughs> 음. 그러니 전국의 오라버니들이 어떠셨겠어요?
그러니까 말이야, 세상에.
네.
전 우리 국민들이 왜 금잔디 금잔디 하는지를 가까이 보니까 더 그래. 아니 어쩌면 그렇게 이뻐요. 나도 한 머리가 머리가 한 주먹 하거든.
에이,
근데 여기는 주먹맛도 못하네 이건 어떻게.
아이, 아니에요. 너무 예쁘게 봐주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요. 진짜 이쁘고 특히 어, 여기 입술이 어쩌면 그렇게 뒤집어 까져가지고 그렇게 귀엽게 생겼네.
네, 네.
<laughs> 난 나만 뒤집어 까진 줄 알았어요.
아, 정말. 어, 저는, 저는 더 이렇게, 이렇게 생기고 싶어갖고, 음, 음, 이렇게 하고 다니는데.
<laughs> 오, 오, 이뻐, 이뻐.
<laughs> 아, 고맙습니다.
<laughs> 네, 네.
뭐 늘 이렇게 예쁘게 봐주시니까 점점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게 사랑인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저를 세뇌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
거울아, 거울아, 내가 제일 예쁘지. 응? 박미현 쌤보다 내가 제일 예쁘지, 이거.
그래.
예.
어, 맞습니다.
네.
오늘도 예, 거의 백설공주 어, 컨셉으로 오셔가지고 아유, 맞습니다.
네.
우리 금잔디 씨가 최고 이뻐요. 내가 두 번째 할게. <laughs>
<laughs> 아니에요. 전 오늘 이 선생님의 레슨 들으면서 오늘 전 두 번째 하기로 했어요. 박미현 쌤 일 등.
어머, 어머머, 이렇게 또 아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야, 정말 일 등. 와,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네, 일 등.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 등 해.
<laughs> 알았어, 나도 몰라.
안 돼, 안 돼. 너무 잘해, 진짜. 시치미 노래 가르쳐 주시는 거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진짜. 자, 우리 시치미 정말 박미현 강사가 열심히 지도는 했지만 그래도 우리 어, 직접 오셨으니까 어, one point 좀 부탁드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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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어떻게 부를 때 조금 더 이 어려운 노래를 남들이 쉽게 소화를 할까.
아,
네.
아, 어, 제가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뭐 선생님이 다 해주셨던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노래의 가사에 시치미 떼고 간다의 시치미, 그리고 뜨내기 손님 할 때 이 뜨내기, 그리고 야속하다.
네. 아하. 아.
정말 시치미 뚝 떼고 먼저 가버리는 그 세월이 야속하다 할 때 야속하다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아하. 네.
그 세 가사만 조금 더 감정을 실어서 부르면 되는 노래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래서 그 단어 나올 때만 좀 더 가사를 세게 씹어주면 될 것 같고요.
세게. 네. 응, 응. 시치미하고 뜨내기.
뜨내기, 야속하다.
야속한.
네, 고개를 씹어주면서 이 노래 악보상 보면은 으따 으따 박자가 다 있어요.
네.
첫 마디마디에 다 쉼표들이 들어가 있어요. 다른 노래들은 날 사랑하신다 하니 정말 그러시다니 다 정박이거든요.
네, 정박.
근데 이 노래는 으따 시 들으면 그만인 것을 으, 야속하다, 이게 으따가 들어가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이 노래는 살짝 어, 우리가 원래 땡겨서 부르는 노래를 싱코페이션 땡겨 부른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이 노래는 정말 먼저 가는 세월을 야속하다고 생각을 하면서 끌려가듯이 노래를 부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내가 박자가 살짝 늦는 건가 싶은 느낌으로.
아, 뭔가 그런 느낌. 어.
네. 그거만 지켜주시면 이 시치미의 노래는 완벽한 노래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크게 안 된다 이거야.
네. 뭘 되는데 뭘 또 안 된다 그래 또.
<laughs> 크게 아니, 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유. 아, 그래요? 아니야, 우리 일 등 미연쌤이 가르쳐주시면 다 되실 거예요.
응. 응. 아, 우리 그냥 바로 그 애교에 다 돼버렸어.
아우.
벌써 다 배웠어. 우리 이제 다 된 거야.
<laughs>
오케이, 맞, 맞습니다.
네.
여러분, 아까 이야기한 그 세 단어의 액센트, 마음의 감정을 확 실어서 좀 강하게 그렇게 좀 부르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런 시각에서 우리가 또 이렇게 듣다 보면 아, 여기서 그래서 감정이 더 들어가 있구나를 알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네, 자 그러면 일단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아, 뭐 제가 부르라고요?
아, 불러야죠.
아,
그러면 이, 지금 지금 시점에 제가 불러요?
아우, 난 쌤, 그래야 되는구나.
<laughs> 자, 그러면 어, 우리 어, 그 금잔디 씨의 노래 어, 사실은 오라버니 들어주실 거죠?
아, 예, 네. <laughs> 네. 네.
시치미 떼고 가지 마시고. 네. 그러면 시치미 노래를 한번 <laughs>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정말. 네.
음악 주세요. 박수.
잘한다.
후후!
시들으면 그만인 것을 피는 꽃도 지고 마는데 바람에 등 떠밀려 가는 인생아 한 줌도 안 되는구나. 무심한 저 세월은 눈치도 없이 시침이 되고 가는데 한 번 왔다 갈 길인 걸 못하러 왔소. 뜨내기 손님이더냐. 약속하다 원망을 말자. 세상사 별거 없더라. 시들으면 그만인 것을 피는 꽃도 지고 마는데 바람에 등 떠밀려 가는 인생아 한 줌도 안 되는구나. 무심한 저 세월은 눈치도 없이 시침이 되고 가는데 한 번 왔다 갈 길인 걸 못하러 왔소. 뜨내기 손님이더냐. 약속하다 원망을 말자. 세상사 별거 없더라.
약속하다 원망을 말자. 사는 게 별거 없더라.
도전 완성곡!
비틀으면 그만인 것을 피는 꽃도 지고 마는데 바람에 등 떠밀려 가는 인생아 한 줌도 안 되는구나. 무심한 저 세월은 눈치도 없이 시치미 떼고 가는데 한 번 왔다 갈 길인 걸 못하러 왔소. 뜨내기 손님이더냐. 야속하다 원망을 말자. 세상사 별거 없더라.
자, 오늘 배운 금잔디의 시치미 함께 부르겠고요. 자, 한음한음 꼭꼭 씹어서, 씹다고 하니까 좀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라는 뜻입니다. <laughs> 꼭꼭 씹어서 불러주시면 맛깔스러운 노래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소리를 잘 어, 들어주시고 함께 박수치면서 가겠습니다. 얼쑤 좋다. 자, 좀 엉덩이 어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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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헤이 헤이. 시들으면 그만인 것을 피는 꽃도 지고 마는데 바람에 등 떠밀려 가는 인생아 한줌도 안 되는구나. 심한 저 세월에 눈치도 없이 시치미 대고 가는데 한 번 왔다 갈 길인 걸 못하러 왔어. 뜨내기 손님이더냐 야속하다 원망을 말자. 세상사 별것 없더라. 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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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좋다. 자, 금잔디 우리 시치미 대박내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 후후. 시들으면 그만인 것을 피는 꽃도 지고 마는데 바람에 등 떠밀려 가는 인생아 한줌도 안 되는구나. 심한 저 세월에 눈치도 없이 시치미 대고 가는데 한 번 왔다 갈 길인 걸 못하러 왔어. 뜨내기 손님이더냐 야속하다 원망을 말자. 세상사 별것 없더라. 한 번 더 가요. 야속하다 원망을 말자. 사는 게 별것 없더라. 여러분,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후후.